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지게 푸짐하게 나름 구성을 해서 어, 택포 오만 원, 스무 포트 택포 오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노피튬 어, 키우시기를 다양하게 어, 키우시기 원하시는 분이나 어, 키우시는 거라 많이 겹치지 않는 게 있으시다면 어, 열, 어, 나름 가성비 있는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딱 한 분께 먼저 연락 주시는 분께 어, 택포 오만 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칠 일 일칠공일이고요. 일칠공일 딱 한 분인데요. 첫 번째, 어, 이것은 오니소갈름 히스피덤이라고 하는 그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이렇게 땅속에 어, 양파처럼 구근이 생기는 그런 식물인데 아주 작달막하지만 귀엽게 어, 또 가격대가 또 있는 그런 아프리카 식물이니까 요번 기회에 이렇게 들여서 키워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옵살모필름 어, 베르코삼. 베르코삼이 빨강색, 또 갈색, 어, 또 황금색 뭐 그런 식으로 물이 드는 멋진 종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사이즈가 큼지막합니다. 일단 탈피 전인데 음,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큼지막한 음, 멋진 베르코삼. 요것은 미니뭄, 미니뭄과 어, 피시포름이 교배종인데요. 미니뭄의 그 깨끗한 얼굴과 어, 살짝살짝 보일 듯 말 듯 그 피시포름이 얼굴이 보여, 보이고 있어서 아주 아주 더 귀엽습니다. 어, 이렇게 작지만 작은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두수가 많은 요런 군생 이렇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피시포름이 미니멈 교배종은 저도 지금 딱 한 개 가지고 있는데 음, 요렇게 판매를 해봅니다. 이제 없습니다. 어, 그, 그 다음에 세레시아눔, 세레시아눔도 꼭 무조건 키워 보셔야 되는 예쁜 코노피튬에 속하는데요. 요것도 사두 지금 또 탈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멋진 어, 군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옵코델륨 묵은둥이 레드라인, 아주 아주 소형종이지만 어, 씨앗도 품고 있고 예쁜 어, 무늬를 가진 옵코델룸. 그리고 이것은 세레시아눔 교배종인데요. 세레시아눔 얼굴과 완전 다르게 방사형 무늬가 멋지고 대형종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새로운, 어, 새로운 신품종, 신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어, 세레시아눔 실생.
그리고 레드 마호가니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빨강색이 아주 아주 예쁘고요. 큼지막한 또 씨방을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빨간 예쁜 레드 마호가니도 어, 가격대가 있는 그런 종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음, 피시포르미 교배종 백화, 어, 피시포르미 백화 실생 이렇게 쌍두인데요. 이것은 아주 지금 탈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겉잎이 많이 말랐습니다. 얼굴은 작지만 어, 육두, 저희, 저희 눈에는 음, 대략적으로 오두, 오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것은 삼두, 요것은 이두가 될 것 같습니다. 탈피를 하면은 아주 아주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게 되는데요. 빨리 탈피를 하고 예쁜 모습으로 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리톱스 어, 마르모라타 폴렙스키 어, 스마라그드라고 하는 고급종 어, 리톱스인데요. 사이즈가 어, 사이즈도 실하고 이렇게 예쁩니다. 요것 어, 굉장히 가격대 나가는 고급종 리톱스니까 꼭 어, 이번 그 구성을 구입을 하시면 아주 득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앵겔리케 오두. 앵겔리케도 지금 탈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벌써 겉잎이 다 말랐는데 탈피를 하고 나면 두수가 많은 어, 아주 어, 두수가 많은 앵겔리케 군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펙투라튬, 어, 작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요. 도트가 아주 아주 예쁘고 색감이 좋습니다. 이렇게 픽트라튬 한 가지가 또 가고요. 이것은 클립, 클립토포디움 어, 클립토포디움 사두. 이것은 어, 파일로슬롬과 사촌지간 아주 아주 어, 고래 얼굴이 예쁜 어, 클립토포디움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픽토라튬 일두 아주 아주 무늬가 예쁘고 귀엽습니다. 그 다음 리톱스 중에서 또 고급종에 속하는 어, 프레드 레드헤드라고 하는 예쁜 어, 빨강색, 그 레슬리의 빨강색 버전 이렇게 프레드 레드헤드 일두를 보내드리고요. 이것은 액티폼 브라우니 군생, 이것도 지금 탈피를 앞두고 있는데요. 주로 이 두씩 분할을 하니까 아주 아주 어, 또 두수가 많은 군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플라붐, 큼지막한 대형종이고요. 이것도 두수가 많은 군생입니다. 이렇게 플라붐 같이 보내드리고요. 또 이것은 유비포름이 군생, 아주 아주 얼굴이 예쁜, 그리고 얼굴이 큼직, 큼직큼직하고 어, 또 두수가 많고 사이즈 어, 좋습니다. 이렇게 유비포름이, 그 다음 프레파붐, 어, 전체적으로 바디가 빨갛게 물들고 무늬가 아주 아주 예쁜 동글동글 귀여운 프레파붐. 그리고 피시포름이 핑크꽃, 요, 요것도 지금 분지 중이니까 음, 두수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니까 음, 아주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코델륨, 이렇게 무늬가 멋진 군생, 묵은둥이 군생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아, 주로 심겨진 것 안에서 제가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아주 아주 어, 나름 음, 아주 단단하고 건강한 그런 코노피튬 어, 모, 모듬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마리아 금, 예쁜 무늬를 가진 마리아 금 어, 자구 하나 또 뿌리 내려 보시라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이십, 스무 포트 한 판 오만 원 판매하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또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좋은 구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저녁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